목사님들 <clears throat> 이렇게 시간 내주시고 많이 바쁘신데 피곤하신데 이렇게 귀한 말씀 듣느라고 애쓰셨습니다. 어, 저는 항상 뭘 하면 자료를 근거로 해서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료를 찾아야 되는데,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보면 나라가 침체되고 어려울 때는 기독교가 사실은 나라를 일으켰거든요. 근데 그때 가장 강력하게 일을 했던 분이 누구냐? 목사님들이라고요. 목사님들. 아까 우리 보여줬지만 우리 조용기 목사님이나 한경직 목사님이나 김준곤 목사님 분들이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메시지를 증거하고 국민을 깨웠다고요. 나라가 어려울 때. 그런데 이 조용기 목사님이 그 이 우리나라의 보안법이 철폐되면 어떤 결과가 올 거냐? 다섯 가지를 이천사 년도에 시월 달에 한기총 구국기도회 때 그 메시지를 전한 게 있어요. 한번 좀 잠깐만 내가, 내가 보낸 거 있죠. 네, 그거 좀 띄워줘 보세요.
우리의 군대가 울타리면 보안법은 대문입니다. 아무리 울타리를 튼튼히 해놓아도 대문을 열어 제껴버리면 안방까지 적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보안법을 우리가 없애버리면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첫째로 북한 노동당에 가입하는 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땅에서 백주에 북한 노동당에 가입해도 처벌할 수 없습니다. 둘째로 북한 체제와 주체사상을 마음 놓고 길거리에서 전파해도 중지시킬 수가 없습니다. 셋째로 방송이나 신문에 김정일 정권을 찬양하는 방송이나 글을 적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넷째로 주체사상이나 공산주의를 선전하고 가르쳐도 막을 길이 없습니다. 다섯째로 서울 길거리에 인공기를 휘날리고 북한 국가를 불러고 김일성 추모대회를 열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보안법을 폐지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어느 집이 도적이 들끓는데 대문을 열어 제껴버리고 평안하게 있을 수가 있습니까? 언제 보안법을 철폐할 수 있느냐? 북한의 침략 야욕이 사라졌을 때, 더 이상 우리의 적이 아닐 때 우리는 보안법을 없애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 목사님들이 국민을 깨울 때 이렇게 외쳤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에 와서 큰 교회고 목사님들이 국민을 깨울 줄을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 전부 다 마을까지도 작용화되어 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자유마을 운동을 통해서 국민을 깨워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그저께죠? 그저께 제가 강남에 가서 몇 사람들을 모아놓고 제가 신앙과 애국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한 분이 예수 안 믿는 분이에요. 이분이 와, 정말 교회밖에 소망이 없다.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분이 완전히 달라지면서 뭐라고 얘기냐면, 목사님, 제가 이러이러한 사람들 많이 알고 있는데 목사 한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유마을 운동이요, 한국교회 제이의 부흥운동이 일어나고 있어요.
아멘.
전도가 폭발하고 있어요. 저는 우리 동네에 중구입니다. 서울 중구에 전 조직을 다 했습니다. 전 조직을 다 하고 제가 깜짝 놀란 게 우리 중구에만 반장이 몇 명이냐? 천오백팔십구 명이에요. 그 이 반장들을 절도로 교육 좀 시켜달라고 그래서 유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틀, 이틀 동안 제가 저들 교육시킵니다. 국민을 깨워야 됩니다. 누가 일을 해야 됩니까? 목사님들이에요. 장로님들이에요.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자유마을 운동에서 교회가 침체됐다 하지 말고 이제 기회가 온 거예요. 내가 원로 목사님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마을 마을마다 만들어줄 테니까 거기 들어가서 목회해라. 애국과 신앙을 위해서 목회해라. 만들어줄게. 지금 우리 동네는요, 완전히 우리 교회, 내가 우리 교회 전도왕이라니까 지금요. 동네를 다 돌아다니며 조직을 했어요. 제가 그분들과 만나서 식당에 들어가면 술 마시다가도 일어나서 저한테 인사합니다. 그런 적이 없었어요. 우리가 마을 속에 파고 들어가는데 이들이 애국과 신앙, 신앙과 애국, 무엇으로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느냐? 기독교의 복음밖에 없다. 다 인정합니다. 이제는. 처음에는 시큰둥했는데 지금은 다 인정해요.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이 깨 일어나면요, 자유마을 일어날 수 있어요. 복음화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북한이 네 배가, 작년보다 네 배가 굶어 죽고 가고 있다고 그럽니다.
맞.
어저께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요, 공산당원들이 지나가잖아요.
기가 막.
옛날엔 인사했답니다. 지금은 두들겨 팬답니다. 지금 유엔에서 어떤 보고가 온지 아십니까? 북한이 천만이 남한으로 밀고 내려올 수 있다는 거예요. 배고파서. 그때 그 난민을 대한민국은 어떻게 해결할 거냐? 그 방법이 있냐? 이 질문을 어저께 제가 들었어요.
지금 이런 문제가 있는데 곧 통일이 되는데 이게 지금, 지금 여기서 주사파 뭐 이런 얘기 갖고 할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교회가 일어나야 돼요. 교회가 정신 차려야 돼요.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 뭘 한다고 하냐면 선교 카드로 한다고 하는데 이게 환상인 거예요. 어저께 유엔에 계신 분이 오셔가지고 목사님 유엔 카드를 오만 원짜리 넣어주고 만약에 저들에게 줘서 어떻게 쓰고 있는지 어떻게 체크하는지 이게 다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유엔에서는 지금요 북한 난민을 대책을 세우고 있는데 남한은 아직 대책이 없다. 이걸 걱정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사람들이 와서 보고 목사님들 냉장고를 열어보고 먹을 게 쌓여 있는데 우리는 굶어 죽었다. 목사님들 죽인대요. 왜 이렇게 먹을 게 많이 냉장고에다 처박아놓고 우리한테 하나도 안 도와줬다고 그들이 내려서 목사님들부터 죽인다고 하니까 살기 위해서 빨리 자유마을 운동하자 이거죠. 이 운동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보십시다. 여기 보면 이런 게 나옵니다. 자, 여기 보면 첫 번째, 국가보안법이 폐지되면 북한 노동당에 가입되는 것을 막을 수 없다. 지금 여러분 민노총이 전부 다 북한 지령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 조용기 목사님 헌 예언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고 있어요. 북한 체제와 주체 사상을 마음 놓고 길거리에서 전파해도 중지시킬 수가 없어요. 지금 학생들 놓고 다 하고 있습니다. 방송이나 신문에서 김정일 정권을 찬양하는 방송이나 글을 적어도 막을 수가 없죠. 지금은 방송이 다 그렇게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주체 사상이나 공산주의를 선전하고 가르쳐도 막을 길이 없어요. 교육 선생들이 그렇게 가르치잖아요. 목사님들이 왜 애국에 대한 얘기 못합니까? 교회가 갈라질까 봐 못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교인들이 좌의, 좌, 좌익 사상에 이미 물들어 있지 않습니까? 저도 처음에 이걸 하니까 우리 교인들이 다 나가더라고. 그래서 내가 나가라. 다 나가면 내가 교회 팔아서 좀 부자 돼보겠다 그랬죠. 그랬더니 안 나가더라고. 여러분 왜 이게 중요하냐 말이야. 자, 우리나라 그 다음에 서울 길거리에 인공기가 휘날리고 북한 국가를 부르고 김일성 추모대회를 열어도 막을 수가 없다. 이천사 년도에요. 조용기 목사님이 이 메시지를 전했는데 그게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대로 돼버렸어요.
그대로 됐잖아요. 목사님들이 내 벌써 백성을 깨웠단 말이야. 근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큰 교회, 아니 큰 교회 목사님이 말이야, 나는 공산주의 주 싫어, 때려줄 거야. 기자들이 뭐라고 그랬다가 난 중립입니다, 안 하겠습니다. 이게 되겠습니까? 국민이 이래가지고 국민을 깨울 수 있습니까? 지도자들이 생명 걸고 해야지. 우리요 더군다나 부흥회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깨웠던 사람들은 영적으로 깨웠고 국민을 정신적으로 깨웠고 목사님들이 도덕적으로 깨우쳤다고요. 지금 이 나라의 영적인 것, 정신적인 것, 도덕적으로 이 국민을 깨울 수 있는 것은 교회밖에 없어요. 우리 목사님들이 일어나야 돼요. 복음 전하는 부흥 강사들이 일어나야 되고 목회자들이 일어나야 될 때라고요. 가만히 앉아서 눈치나 보고 있고 밥 한 그릇 얻어먹겠다 이런 시대가 아니라고 지금요. 나라가 심각하다고요.
자, 우리 한번 일어나는 거 볼게요. 주사파 헤게모니 가치관 한번 딱 넘기면서 볼게요. 보시면 여기 뭐냐, 헌법적 질서, 애국적 가치관을 부정하고 파괴하라. 이들이 주장하는 얘기예요. 헌법 파괴하죠. 넘겨보십시오. 검수완박법 다 파괴시켰죠. 그 다음에 대한민국 헌법 시작할 것은 국민인데 문재인이가 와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기 보면 사람이 먼저다. 북한의 헌법을 그대로 갖다가 인용한 거 아닙니까? 국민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건 누굽니까? 중국인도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보다도 사람이 먼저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깨닫지를 못해요. 두 번째 가서 대한민국은 미 제국주의의 조종을 받는 정통성 없는 정부이며 한국전쟁의 국군은 용병이다. 지금 우리나라의 체제를 부인해버리고 있잖아요. 아니, 이재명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는 미군의 점령을 당하고, 미군이 우리나라의 점령군입니까? 그래도 우리는 분노할 줄 몰라요. 오히려 미군, 미군을 우리가 종부리도 부리고 있는데, 얼마나 이 나라가 여러분 미군이 위험하면 오라 그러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그 군사협정을 맺어가지고 미국에서는 이건 군력협정이다라고까지 얘기할 정도로, 일본에서도 제발 우리도 한국처럼 군사협정 좀 맺어달라 그러니까 미국에서 영어를 잘하잖아요. No 그랬잖아요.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넘겨가지고 여기 보십시오. 세 번째, 재벌의 해체와 지주를 타도하라. 그 재벌들을 막, 그러니까 여러분, 그 어저께도 강남에 가서 제가 얘기를 해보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해외로 도망가려고 그랬다고 하더라고. 근데 전 목사님 때문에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그 얘기를 했다니까요.
맞아, 맞아, 맞아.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가서 보면 재산몰수와 사유재산 제도를 부정하라. 그 재산몰수 하겠다는 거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게요, 공산주의가 안 된 이유가 왜 안 되느냐 하고 유심히 칼 마르크스가 보니까 가족 때문에 안 되는, 가족. 왜냐하면 돈이 있으면 가족에게 물려주잖아요. 공산주의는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는데 가족에서 가족끼리 사유재산을 물려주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나온 게 뭡니까? 이 칼 마르크스, 마르크스가 주장한 게 일부 일처는 기생충이다. 그리고 이게 동성애법을 통과시키는 게 뭐냐? 가족 파괴 운동 아닙니까? 이게 공산주의 사상이에요. 그러니까 좌파 정권이 이 동성애법을 통과시키지 우파 정권이 공-, 동성애법을 통과시킨 나라는 한 군데도 없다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런 것을 국민들에게 깨우쳐 주는 건 누가 깨우쳐 줍니까? 늘 스피치를 할 수 있는 건 우리 목사님들 아닙니까? 이걸 깨우쳐 주기 위해서 이 영성도 살리고 이렇게 이, 이 모임은 반드시 살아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 가니까 하나를 변혁한 변혁하는 투쟁을 하라. 그래서 이들이 노동자 계급 정치 강화한다고 하잖아요. 노동자 대통령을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저들이 지금도 프롤레타리아만이 우리 국민이다. 우리들은 말 안 들으면 지금도 그 대통령 탄핵하겠다 하는 이 그룹들이 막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나라가 굉장히 어지럽잖아요.
근데 이런 것을 바르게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은 목사님들밖에 더 있냐고. 내가 보니까 전 목사님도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제가 나도 가까이 원래 정치를 안 하는 목사였기 때문에. 근데 내가 고등학교를 하나 하다가 당해보고 났는데 어느 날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 얘기는 내 얘기인데, 내가 당한 얘기인데 이게 전교조들에 의해서 내가 시달리고 내가 백여섯 가지 여섯 건을 고발당한 사람이요. 그 지금 싸워서 다 이기고 있는데도 또 교육청 전교제들하고 지금 또 싸움이 붙었어요. 그 지금 이런 문제입니다. 근데 이런 걸 보면서 전 목사님하고 옆에 와서 아, 나라를 위해서 나도 해야 되겠다 그러고 연구하고 파고 들어가 보니까 심각한 거예요. 심각한 거예요. 이게. 엄청 심각한 거예요. 난 감리교 목사예요. 난 감리사도 안 한 사람이야. 목사님 뭐 뭐 뭐 뭐 총무라도 하라. 아, 난 복음 전하다 아니고 바쁘나 그런 걸 시간 없어. 젊은 사람이 이런 것도 안 하던 사람이 지금 여기 나서니까 이상하다는 거예요. 저는 더군다나 감리교에서 이 성화운동하는 목사 아닙니까? 웨슬리의 성화운동하고 사회성화운동까지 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장 목사가 여기 나간 거에 대해서 전부 다 지금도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해는 갑니다. 내년에 국회의원 선거를 위해서 이해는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이해하시고 함께 움직여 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십시오. 노란봉투법도 이번 통과시켰잖아요. 쟤들이. 노란봉투법 뭡니까? 앞으로 목사님들이 교회 짓잖아요. 그러면 근로자, 저 쉽게 내가 설명하려고 그런 거예요. 딱 이렇게 노란봉투 통과되는 순간에, 자, 건설회사하고 계약이 됐어요. 계약이 돼가 공사를 하는데 그 건설회사가 하청을 줄 거 아니에요. 하청이 있는 사람하고 나하고 또 협의가 돼야 돼요. 이제는 모든 거 저 사람 돈 안 주면 다 지주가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런 이런 법, 엉터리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기업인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노동자를 부릴 수가 없어요. 하청에 있는 사람까지도 기업에 와가지고 본청에 와가지고 난리칠 수밖에 없는 이런 엉터리 같은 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손해를 청구할 수가 없잖아요. 종업원이 말이야 식당에서 주인 맘 만든다고 싸움 들고 오늘 장사 못해 행패 부려도 손해를 청구할 수 없는 법을 만든 게 노란봉투법 아닙니까? 근데 이런 걸 보고도 우리 목사님들은 화낼 줄은 몰라요. 왜냐? 모르니까. 생각을 안 하니까. 그 다음에 여섯 번 민족주의와 민족주의 같은 주체의식을 강조하라. 이게 이제 자, 저, 왜냐하면 조용기 목사님 했던 얘기들이에요. 그러니까 쭉쭉 넘겨 좀 주십시오. 시간이 없으니까 넘어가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이런, 이런, 이게 다 가서 자, 인공기가 서울시에 걸린다고 하는데 지금 인공기가 걸려있죠? 이건 제가 붕해 가서 이건 거제시 건데 나는 어디 간 창원에 가서 제가 직접 찍었어요. 이런 것도. 이거 창원, 이건 제가 직접 찍은 거예요. 나 잘 찍었죠?
기가 막혀.
예.
이게 지금 보세요. 조용기 목사 한 얘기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이게요, 고등학교 교실에도, 남양주에는 고등학교 교실에도 이게 걸려 있어요. 심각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한번 넘겨서 한경직 목사님의 반공 애국설교. 제가 아는 한경직 목사님 교회 다닌 저희 처형 시아버지가 어려서부터 이 한경직 목사님을 북한서부터 같이 다녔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분의 설교집을 옛날 거를 저에게 줬어요. 그래서 내가 도대체 한경직 목사님이 어떤 국가관을 갖고 있는가 그걸 알고 싶어서 찾아봤죠. 자, 넘겨서 보시면 여기 보시죠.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일일 신앙과 애국심 설교를 했어요. 로마서 구 장 일 절 오 절로 사도 바울의 애국 애족 정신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남한이 모든 면에서 모범이 되는 것, 평화적으로 민주통일을 이루는 것, 이것을 얘기했고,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우리 일본에서 해방되고 난 다음에 헌 설교 가운데 기독교와 공산주의 설교에서 유물론에 중독돼 종교가 뭘 이해돼 있다, 잘못 가고 있다, 인류 역사를 계급투쟁으로만 보고 있는 게 공산주의다. 그리고 독재와 무자비한 투쟁, 도덕과 인격을 붕괴시켰다. 지금 더불어민주당 보십시오. 이렇게 도덕적으로 부패되고 타락해서도 잘못을 지금 깨닫지를 못해요. 거기다 또 국민의힘은 힘도 없어가지고 맥도 못 쳐요. 자, 보십시오. 천구백사십이 월 건국과 기독교라는 설교에서 공산주의를 민주주의로 둔갑시키는 시대이니 민주주의의 의미를 분명히 해야 된다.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는 뭐냐? 개인의 인격 존중, 개인의 자유사상, 만인의 평등사상, 개인의 재산권 인정, 이런 것들을 한경직 목사가 얘기한다고요. 여러분, 민주주의라는 것이 다수결로 결정되지만 자유민주주의가 빠지고 자, 민주주의만 되면 그게 다수결이 결정되고 나면 결정됐을 때 소수가 다수를 위해서 희생해야 돼요. 그런데 자유민주주의는 개인의 재산과 개인의 생명과 개인의 자유를 그 존중히 여기고 그들의 신분을 보장해주는 정치가 자유민주주의 정치거든요. 그런데 이 민주주의, 자유가 빠져버린 민주주의는 다수결에 의해서 개인이 희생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개인, 이 단체가 결정됐는데 개인이 어떤 걸 반대한다? 반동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문재인이가 있을 때 뭘 뺐습니까? 자유자를 빼버렸잖아요. 우리나라에. 민주주의로 가자 그랬잖아요. 자유민주주의는 개인의 신분과 개인의 재산과 개인의 생명을 존중히 여기는 거예요. 그들을 지켜주는 통치 방법이 자유민주주의라고요. 근데 민주주의는 그게 아니잖아요. 결국에 민주주의가 자유가 빠져보는 전체주의로 가는 거고 공산주의로 가는 거잖아요.
이런 걸 국민들에게 깨우쳐 줘야 된단 말이죠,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살아나듯이 지금 하부 조직까지 전부 다 이게 이상하게 돌아가 있어요. 그래서 자유마을 운동을 꼭 해야 됩니다. 동네 동네마다 조직하고 전도운동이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독교와 정치에 대한 설교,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로 칠 절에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기독교계에 대한 정치 참여를 강조했어요. 이때 한경직 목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치에 관여해야 된다. 이분이 그런 얘기한 거예요. 다 들어가라. 국회의원 들어가라. 다 들어가서 일해라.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교분리라는 것은 정치가 교회를 간섭하지 못한다는 얘기지 교회가 잘못된 정치를 간섭 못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에서 우리, 우리나라의 역사적인 그런 종교적인 지도자들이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민족을 바르게 일깨워 주는데 잘못 알고 있는 것 우리가 깨우치고, 아, 우리도 이제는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외쳐야 되겠구나. 근데 거기에 외치신 분이 우리 전광훈 목사잖아요. 제가 언론인들과 계속 만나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컴퓨터에 있는 자료를 다 찾아갖고 제가 이 자료 다 있습니다만은 그거 보면 전광훈 목사님은요, 와이티엔, 엠비씨, 제이티비씨, 그리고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가 완전 목사님의 그 부정적인 단어 몇 가지를 딱 가지고 프레임을 씌운 거예요. 그리고 알고리즘에서 어떤 일이냐면 긍정적인 단어는 이게 뜨지 못, 컴퓨터에 뜨지 못하도록 이거 맥을 걸어놔 버렸어요. 이걸 다 찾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걸 하나하나 보고 보니까 전광훈 목사님의 맥을 풀어놔 버리니까 긍정적인 언어가 육십오 퍼센트야. 이해를 못 하시네요. <laughs> 그전에는, 그전에는 부정적인 것이 칠십오, 칠십오 점 칠, 약 칠십육 퍼센트 정도 됐고요. 그런데 이거 지금 바뀌어지면서 지금은 많이 지금 바뀌고 있어요. 목사님의 실질적인 그 원, 원래의 긍정적인 말로 한 건데 이 부흥 강사들은 말을 재밌게 하려고 언어를 이렇게 좀 돌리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서 하나를 가지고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이제 전화번호 이동 그걸 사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돈벌이 하려고 그거 한다고 막 또 공격을 해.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젊은이들에게 일자리를 준 거잖아요. 이들이 여기서 일하는데 삼백 명에게 한 달 월급을 삼백만 원씩 주잖아요. 그거 번호 이동하면 적자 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왜 그 뒤에 좋은 얘기, 젊은이들에게 일자리 주는 얘기는 안 합니까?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가 부정적인 것에 프레임에 언론이 딱 써 있어 버리니까 목사님들도 거기에다가 갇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빤스 목사 얘기하는 가지만 하고 내 끝내게 빤스 목사도 내가 들어봤어. 그랬더니 저기 그 거기 어디야 저 부산 대구, 대구 거기서 하셨는데 뭐라고 <laughs> 얘기했냐면 어떤 목사가 칠계를 범한 거야.
대구 서영교.
그 목사님이 목사가 그런 짓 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면서 우리 교인들은 내가 무슨 말해도 다 순종해. 우리 교인들한테 빤스 벗어. 그래도 벗는다. 그래도 목사는 그런 짓 하면 안 되는 거야. 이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뒤에 건 빼버리고 빤스 벗어 그것만 들은 거죠. 저도 이거 잘라버리면 장학일 목사 빤스 벗어를 어, 동조했다. 이렇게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말을 만들면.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들은 앞뒤, 저는 지금 전 목사님이 여기 서서가 아니라 다 자료를 찾아요. 근거를 다 찾아보고 다 모아서 찾아봐서 이게 사실이냐 아니냐. 그러면 부정적 용어도 몇 개 없어, 몇 개 없어. 부정적 용어도 몇 개 없고요. 오히려 긍정의 언어가 많고 단어 내용을 보니까 감성적이야. 되게 감성적이야. 그 말은 무슨 얘기냐? 목사다 이거예요. 감성적이니까 언어가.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들도 오늘 말씀 잘 들으면서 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국민을 깨우고 나라를 깨우고 이런 일을 했다. 그래서 이 자유마을 운동도 지금 무섭게 조직을 하고 있는데 목사님들 들어가서 이렇게 전도하는데 모아놓고요. 신앙과 애국에 대한 강연 그런 자료 다 드릴 수 있거든요. 한 십오 분만 얘기하면 다 따라와요. 그러면 전도 효과도 크고요. 저는 제가 직접 하니까 여러분들에게 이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부흥운동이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전 목사님이 이런 걸 했다. 그 뭐 이 다음에 투표다 뭐다가 아니라 국민 계몽운동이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발적인 운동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해 주시길 부탁합니다. 오랜 시간 감사합니다.